아, 달다. <laughs> 언제까지 이런 누추한 주막 안에서 지낼 셈인가? 내 깨끗한 기와집 하나 구해주겠네.
그러실 거 없습니다. 전 여기가 좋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여기는 자네에게 너무 부족해. 만인에게 예언가로 추앙받고.
저는 그저 왕자의 길을 미리 앞서가 길을 닦고 있을 뿐입니다.
그래? 헌데 그 길에 진탕자국 흘리며 먼저 가려는 심보 못된 아이가 하나 있지 않은가? 그 아이는 어찌할까?
여운군 말입니까? 죽이려 하시는군요.
<laughs> 자네는 내 속을 명경보듯 훤히 보는군.
안 됩니다.
안 된다. 지금 내게 명을 내리는 건가?
일을 행하는 기준을 말하는 겁니다. 살인은 우리의 기준을 넘는 것입니다, 대감.
그 기준은 누가 정하나? 자네인가?
암살당한 시체에 올라서면 그 시체가 어찌 될까요?
썩겠지.
예. 결국 썩어 무너질 것이고 그 썩은 내가 몇백 리 밖까지 퍼지겠지요. 비밀이란 없는 것이니까요. 영조대왕께서 경종의 독살 소문에 평생을 시달렸듯이 아드님 또한 종친 살해자의 꼬리표가 평생 붙을 겁니다.
자네의 말에도 일리가 있어. 허나 그 영군이라는 아이는 어떻게든 처치를 해야 하네.
여운군을 어찌 처리할지 궁리해 보겠습니다. 하나, 저의 도움을 받고자 하신다면 다시는 살인 같은 수단을 강구하지 마십시오. 아시겠습니까?
자네 지금 나를 협박하는 겐가? <laughs> 아이고, 이거 무서워라. 무서워. <laughs> 알겠네. 네, 자네 말 잘 알아들었네. <laughs> 아, 달다. <laughs>